이들에게 분노 표출이란 매우 위험한 것으로 간주된다. 스스로를 처벌하는 양상으로 이어진다. 분노와 적개심이 들끓고 있다고 보아야 한다. 와우. <laughs> 안녕하세요, 라구하마입니다. 오늘따라 제가 경계성 성격장애인 게 굉장히 와닿는 날이라 예전에 제가 경계성 성격장애 진단 받았을 때 썼던 일기를 읽어보려 합니다. 그 종합심리검사 할 때 약간 진단적 소견 있잖아요. 그 란에 경계성 성격장애가 적혀 있었어요. 아무튼 읽어볼게요. 이번 일기는 이상심리학 시리즈 책 중에서 경계성 성격장애라는 책을 읽고 쓴 일기인데요. 책에 경계성 성격장애의 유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그 중에 저 자신이 위축형과 자벌형에 걸쳐 있는 것 같다라고 제가 써놨어요. 위축형 경계선 성격장애는 제 해괴한 행동과 생각들을 설명해준대요. 만성적으로 우울하며 온순하고 순종적이다. 자신에 대한 기본적인 회의가 현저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의지가 될 만한 사람이라면 그 누구에게라도 끈질기게 매달린다. 자신에게 주어지는 책임이나 의무가 아무리 사소한 것일지라도 큰 부담을 갖는다. 사소한 일에 온갖 에너지를 다 투입해야 다소나마 진척을 이룰 수 있을 정도다. 이들에게 분노 표출이란 매우 위험한 것으로 간주된다. 분노를 표출할 경우 상대방이 자신을 거부하거나 버릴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있기 때문이다. 자신이 의존하고 있는 대상에게 적대감과 분노를 경험할 경우 종종 죄책감을 느끼며 자기 비난에 빠진다. 공격적인 충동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고 통제하려는 이들의 분투는 스스로를 처벌하는 양상으로 이어진다. 오, 지금 다시 읽는데도 굉장히 공감이 되네요. 그런데 위축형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부분들은 자벌형에서 나타났대요. 지금 읽는 거는 자벌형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 중에 제가 공감됐던 거. 이들에게 있어서 타인에게 굴복하는 것은 자신의 독립성과 자율성을 훼손하는 것이고 반대로 타인에게서 완전히 분리되는 것은 고립을 의미한다. 겉으로 보기에 수능적이고 사교적으로 보이나 겉으로 드러나지 않을 뿐 분노와 적개심이 들끓고 있다고 보아야 한다. 따라서 이들은 분노와 적개심, 타인에 대한 불만을 억제하고 조절 및 통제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한다. 그래야만 타인의 관심과 애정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이다. 와우. <laughs> 아, 너무 심하게 공감되는데. <laughs> 이 책을 읽은 후기로 제가 적어놓은 게 나 자신과 타인에 대해 기본적으로 화가 많으면서 어느 집단에 가든 의존할 사람을 가장 먼저 탐색하고 한번 누군가에게 의존하기 시작하면 그 사람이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결국엔 알 수 없는 이유로 사람들이 지쳐서 나에게서 떠나고 나는 끊임없이 새롭게 달라붙을 사람들을 탐색하고 그 과정에서 상처도 사기도 많이 당하는 기생충 같은 내 인생이 정리되는 것 같다. 한편 내가 편안하게 느끼는 사람에게마저도 칼로 찢어버리는 충동적 상상을 함과 동시에 나를 증오하는 그런 현상도 설명이 된다.
그리고 일기의 마지막으로 써있는 문장이 아니, 다 이러는 거 아니었어? 라고 써놨는데 솔직히 지금도 믿을 수가 없어요. 아니, 다 이러는 거 아니었어? 남자친구 또는 부모님과 같은 제가 굉장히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불만이 생기거나 뭔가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생기면 화를 내거나 반박을 하지 못하고 항상 자해를 했어요. 자해를 하는 이유는 정확하게 막 특정하기는 어려운데 이 사람이 날 싫어할 리가 없다. 그러니까 내가 틀린 거다. 인정해. 이런 마음도 있는 것 같고 내가 이렇게까지 고통받는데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을 거야? 이런 마음도 있는 것 같고 아무튼 뭔가 사회적 문제 또는 사회적 관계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다룰 때 뭔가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그런 게 있어요. 제 동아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여기까지 안 볼 것 같아서 하는 말인데 <laughs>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면 동아리 신입부원 면접을 보는 날이었어요. 근데 다들 새로운 부원 뽑는다고 막 신나 있는데 저는 그냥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마치 신입이 들어오면 내가 버려질 것 같은 느낌? 위기감과 불안함, 나만 이러고 있는 것 같은 죄책감 이런 것들 때문에 생각이 많아져서 그냥 가만히 있어도 지치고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미 내 감정은 이미 내가 버려졌어. 그래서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너무 우울하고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어서 오늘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laughs> 다른 경계선 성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사시는지도 너무 궁금하고 그냥 보통 사람들은 나와 어떻게 다르게 생각하는지도 너무 궁금해요. 여러모로 생각이 많은 하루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얘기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